안녕하세요. 지원강이에요. 오늘은요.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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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끝. 이렇게 많은 바닷가, 그 대천에 있는 바닷가에서요. 이런 조개를 가지고 왔어요. 이 조개는요. 지금 콘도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있는 상태입니다. 이쪽에 각종 조개 껍데기들이 있는데요. 너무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일단 얘는요, 꼬마인데요. 잘 안 보이시나요?
아, 그냥 나가는
얘인데요, 하얀색이 조금 조그만 거예요.
차이가 나가지고 운동 내한테 다 있는 건데 그때 내가
그 다음엔요, 이런 사이즈의 조개 껍데기들은요,
그냥
이렇게 있어요. 근데요, 이쪽에는 끝에가 핑크색이어가지고요. 살짝 보라색빛이거든요. 그래서 이게 제일 마음에 든 것 같네요. 이 사이즈죠. 그리고요, 이건요, 좀 큰 사이즈들의 조개 껍데기입니다. 네, 이렇게 있고요. 이것도 조금 작은 사이즈예요. 그 다음엔 아주 대왕인 거예요. 제 손바닥만 하고요.
하늘은 왜?
바닷가 소리는 안 들리네요. 제 생각엔요, 이게? 어? 이제선 들리네. 이건, 이것만 들리는 것 같아. 네, 그 다음에는요,
채팅 아니야?
조개 껍데기들은 가라.
친구들? 응?
짜잔! 조금 예쁜 돌멩이들을 가져왔는데요. 이거 좀,
우리나라 감독하고 결혼한 애 아닌가?
얘는 조금 살짝 불투명한 돌이고요. 어, 그냥 주워온 돌이고요. 이거는 실제로 보면 좀 반짝반짝거리는 돌입니다.
팔백이도 아닌가?
예뻐요.
그지?
이것도 그냥 주워온 돌이고요.
진짜?
불투명한 돌이고요. 살짝 불, 불투명한 돌이고요. 그냥 주워온 돌입니다.
어, 직접 찍은 거야.
네, 이렇게 귀중품들을 다 모아서 보여드릴게요.
와!
공부 안 떴네.
진짜 많아요. 네, 그리고요. 저번 영상에서는요, 얼굴 공개를 했잖아요. 그 얼굴은요, 제 얼굴이 아니라 다른 그 동생의 얼굴인데요.
어디
동생의 얼굴 공개 유튜브를 따로 찍는데요. 이름을 까먹었대.
영화야 아니면은 저 시리즈야?
이름을 까먹었어요. 동생이 얼굴 공개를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요.
영화?
동생 얼굴 공개를 한 거고요. 제 얼굴이라고 오해하지 마세요. 그리고요, 다음 시간엔요, 스카이바이크를 타볼 거예요. 그래서 유튜브를 찍을까 안 찍을까 고민 중인데요. 되도록이면 찍을게요. 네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숑.